스타일리시한 하이엔드 골프예요. 펠트와 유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타. 후반 스코어해서 동점이 나거나 이기면 고정.
어, 어, 호정 삼 회. 아, 그 너무 세, 너무 세.
형 on이에요, on. 이글 찬스. Nice.
제가 더 기뻐요, 진짜로.
아, 나 부끄럽네요.
아, 깔끔했어, 근데 퍼터가.
와. 아니, 근데 인생 첫 파라면서
<laughs> 맞아요.
응.
엄청 귀한 거죠.
인생 첫 파입니다.
어, 진짜. 그거를 우리 골프 칠래에서 박제가 되는 거예요.
와, 나이스다, 나이스. 응.
와,
Nice.
어.
감사합니다.
이제 친구들 뭐 골린들한테 가서
네.
나 파했다.
너 파 해봤어? 뭐 이런 거.
<laughs> 너 파 해봤어?
음, 해봤어.
나도 해봤어. 어, 나 해봤어. 증거도 있어.
맞아요.
어이.
저,
채를 바꿔야 될 땐 어디로 가야 되는 줄 알아?
어디로 가야 돼?
골마켓으로 가면 돼. 지금 골마켓 어플을 다운받으면 중고거래도 되고 골프장 부킹할 때, 그럴 때도 골마켓이 되고,
아, 부킹도 돼요? 아, 골마켓에서 제 거를 팔고 그 돈을 받아서 새 거를, 아, 아,
팔고 받아서 새 걸로 또 살 수 있는 거지. 예. 부킹도 가능하다면서요.
어, 조인도 되고 부킹도 되고, 그리고
예.
아,
그 매물이 제일 많대요. 어,
아, 진짜요?
음.
매물이 제일 많고 골프 전문 그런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laughs> 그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 아, 골마켓에서 직원, 골마켓에서.
아, 아, 네네네. 네, 골마켓 보고 있죠? 네. <laughs> 최다 매물.
<laughs> 아, Good shot.
와, good shot.
와, 너무 예쁘게 갔다.
와.
핀, 핀 옆인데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Good shot.
와.
아, 계속 귀에서 탕후루 소리 나네.
탕후루도?
<laughs> 미치겠네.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어어.
어.
이거 왜 돌지?
벙커가 잡아줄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벙전이요. Good shot.
Nice.
와.
Nice.
잘 갔어요.
오, 오, 살았습니다.
어, 충분해요.
오.
네. 웬만해서 죽지 않습니다. 어, 괜찮아요?
네.
잘 굴러갔음.
그린은 아닌데, 그린 앞에로 떨어졌을 것 같아.
음, 못 넘어간 것 같다.
파이팅.
Nice.
와, nice!
Good shot.
우와!
와, 이거 잘 쳤다.
오! 감사합니다. 오.
Nice shot.
Wow.
Good shot.
Good shot.
예쁘게 갔다. 올라갔겠다.
가보실게요.
<laughs> 가보실게요.
형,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어, 여기 경치가 너무 좋다.
네.
어, 나 올라갔다.
형, on이에요, on. 이글 찬스.
Good shot!
아! 으악!
Nice, 좋아요.
어, nice 탕후루 shot. Good shot.
탕후루 nice.
탕. 와, 너무 크다.
Sit, sit. 아,
아,
괜찮아. 버디 찬스.
Nice, nice.
Wow.
Nice.
이글 펫.
네, 이글 펫.
좋아요. 오, 아, 힘.
음, 좀 약했다.
그래도 이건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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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 힘, 힘.
자, 버디 펫. 자, 버디 펫. 버디 펫.
와, 와.
와. 와.
진짜 아깝다.
감사합니다.
Nice 파.
Nice, 감사합니다.
톡 쳐요, 톡.
톡.
응, 그렇게 한 번 더.
<laughs> 탕후루.
오.
Nice. Nice, nice. Nice 버디.
네, 감사합니다.
와.
아.
Nice 버디. 오, nice putt이다.
오, 잘 쳤다. 잘 쳤다. 오, 잘 쳤다.
오, nice putt이다.
잘 쳤다.
와, 들어간, 들어간다!
들어가?
와!
오, nice.
아!
오케이.
Nice 양.
<laughs> Nice 양.
감사합니다. <laughs> Nice.
아니, 더 오버가 되지 않았, 않고 정확히 양인 건 잘한 거예요.
Nice 양.
네. Nice 양!
탕후루.
탕후루.
<laughs> 탕으로, 탕후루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 먹어봤죠.
아, 있으세요? 아.
가끔 먹으면 달달하니
네.
네.
그리고 자주 먹으면 안 좋다 그러더라고, 그게.
좋겠어?
<laughs> 그래서?
<laughs> 딱 봐도 안 좋지. 그냥 어따 쳐.
Stop. Stop.
죽었죠?
오, 오,
어, 들어왔어요.
오, 살았어.
맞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Lucky, lucky.
들어왔어요. Nice shot.
완전 마라쳤다. 마라탕 사주세요.
<laughs>
어, 어, 이것도 살려는 드릴게.
와, 나도 잘못 쳤다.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칠 수 있어요.
오.
네. Good shot.
으악.
오, 괜찮아요.
같이 가시죠.
다 왼쪽으로 갔어, 셋 다.
다 같이 왼쪽으로.
예. 이 홀 뭐가 있어, 이거.
<laughs>
뭐 껴있는 홀인 것 같아.
그런데 나 진짜로 뭐 앞에라서 그런 게 아니고 오 개월 차에 이렇게 필드를 나와서 공을 이렇게 띄우고 뭐 파도 하고, 아니 그냥 진짜 이 정도면은 정말 앞으로의 가능성이 정말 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무궁무진하다.
우와.
예.
공 주웠다, 이거. 저 쓸게요. 어, 공 또 주웠다.
툭 쳐가지고 그냥 빼내기만 해.
아, 네.
어우, 잘했어. 잘 빼내, 잘 빼냈습니다.
되게 긍정적이시네요. 여기, <laughs> 여기 채널 되게 햇님 같아요.
명호님한테 너무 당한 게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 거기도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 나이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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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앉아서,
쩍벌샷.
쩍벌샷.
앉아서 치는 것 같은데?
가요.
<laughs>
쩍벌샷 가요, 이거.
이거 뭐 세이브하면 멋있는 거야.
야!
어, 나이스 아웃.
나이스 아웃!
예.
보기로 막자.
공을 컨택하는 것만으로도 잘한 거예요.
예. 어, 여기 공 또 있어. 아니, 나 공 형 오면서 지금 여섯 개 주웠어요.
이따 갈 때 팔고 가면 되겠다.
아, 로스트 볼 하나 만들어서 가야겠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많이 가, 여기 근처에 왔는데. 아.
아니, 저 민지씨 공 필요하면은 얘기해요. 이거 다 주워왔거든요.
<laughs>
예.
아유, 어디서. <laughs> 색깔별로 있어요.
아유, <laughs> 걸어오는데 좀만 더 집중했으면 여섯 개 더 채울 수 있는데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계속 잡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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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오케이.
우와.
감사합니다. 보기. 좀만 더.
아, 너무 셌다, 지훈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오, 오, 오.
아, 오케이.
아, 너무 많이 봤다. 와, 이거 안 된다.
한 번 더.
네.
Go!
아, 잘 쳤어.
Go! Nice!
으아이.
오케이.
첫파 선물이에요. 첫파 선물.
오우.
오, 다양한데요?
예.
우와.
이거면 뭐 한 두 홀 치겠는데요?
<laughs>
아, 그쵸. 공을 잃어버리진 않으니까. 오, 감사합니다.
네.
오.
Good shot.
아, 이거 왜 fade가 나냐?
돌 맞고. 어!
어, 넘어갔어요, 형. 벙커 왼쪽 넘어간 것 같아.
뭐 맞는 소리 났는데 가보실게요.
가보실게요. 우와.
와.
괜찮아. 어, 차가 새삥이네요.
<laughs>
거의 안 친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처음 친 것 같은데요.
오, 아,
골마켓에서 지금 어제, 어제 지금 거래해가지고.
골마켓에서 어제 구, 구매하신 것 같은데.
응.
역시 골맞게.
와, 대박. 저기 맞고 일로 왔나 봐요.
와.
우와.
럭키.
Nice.
어디 갔나?
저, 저, 빼, 뺐습니다.
어, 잘 갔죠?
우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Nice on.
감사합니다.
어따 쳐. <laughs>
Nice, nice.
우와.
아. 어, 다 갔어요.
와.
배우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네.
아.
매주 배우는 방송이에요.
아, 그러, 아.
<laughs> 골프 방송이. 네.
Nice다. 런, 힘.
아.
형, 여기 넘기려고 치신 거죠, 딱.
예. 어, 좋아.
오, nice, nice.
Nice.
오.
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오, 잘했다. 잘했다.
Nice, nice.
아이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laughs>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어!
Nice. 뭐야? Triple nice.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양파 아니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탕을 한 번 더 칠 뻔했네요.
어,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어.
<laughs>
두 번 보고 싶진 않았거든.
들어가. Go!
아, 짧아.
예린! Nice!
와.
와!
와.
아쉽다.
아쉽다.
Nice, nice.
보기. 자, 버디 펫. 아우, nice 파.
와, 짧다.
Nice 파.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예.
후반 가기 전에 선크림을 또 발라줘야 됩니다, 우리는. 이게 포비 페이스 선크림이라고, 이게 blurring 파우더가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덧발라도 뭉치거나 번지거나 하지 않아요. 네.
아,
오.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 발라주면 덧발라줘도 됩니다.
오.
blurring 파우더 함유되면은 유분기 잡아준다고.
유분기를 딱 잡아주고 번들거리지 않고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몸에 발라도 좋아요.
오. 오.
음, 괜찮죠?
어, 안 끈적거려요.
음, 진짜 안 끈적거려.
민지 씨는 이제 민지 씨 그 라베 스코어를 하고,
네.
네.
형이랑 저랑 후반 스코어 해서
네.
오.
제가 만약에 형한테 동점이 나거나 이기면 골프 칠래 고정 몇 회 출연할까요?
어, 어. 고정 삼 회.
네. 고정 삼 회.
네.
오케이.
우와.
아니, 뭐 원하는 대로.
오케이.
네. 한타는 핸디로 드리고, 네.
네.
여기서 전체 스코어로 하면 되겠다.
네.
양파 두 번은 연속으로 하시면은 세븐님 다음 홀 캐디 한번 해주는 거예요.
네. 오, 알겠습니다.
낮게.
잘 갔어.
Good shot.
네. 감사합니다. Good shot.
우와, good shot.
괜찮을까요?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우와, 감사합니다.
Nice. 좋았어.
우와.
Nice. 네. 짧아? 음, 짧아.
차차.
Good shot. 오, 찌-, 찍어.
와, 크다. 안 돼.
아, 컸다.
우와. Nice.
Nice.
올라가. 와,
Nice
우와.
nice, nice.
on.
감사합니다.
Nice on.
아, 뭐하지? <laughs> 아, 오늘 어프로치. 앞에.
오.
아, nice.
오, nice. 오케이.
오케이.
더블.
네, 더블입니다.
Go! Go! 와!
아,
와!
와!
아.
와!
Nice 파!
Nice par!
감사합니다.
힘!
아우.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보기하면은 일, 이, 삼, 사, 오를 다 하는 거예요.
네. 네.
영, 일, 이, 삼, 사, 오.
여기에서 마이너스도 힘들어요?
어. 아, 그거는 힘들어요. 어, 그건 힘들어요.
알겠습니다.
또 모르지.
너 몰라요.
뽀록으로.
<laughs> 맞아요.
어쩌, 어, 잘못 맞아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어. 버디로.
초신자예요. 맞아요.
네.
와, good shot이다, 이거.
와,
진짜 잘 갔다.
아우, 다행이다.
대박.
와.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한가운데.
음, 감사합니다. 나 빼.
Not bad.
네.
잘 갔어, 잘 갔어.
Nice, nice, nice. 계속 굴러간다.
어. Good shot.
오, nice, nice, nice.
잘했다. 급격하게 말이 줄어들었죠.
<laughs>
네. 온도가 거의 사십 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수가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말이 많이, 많아질 수가 없습니다. 시합 모드로 가겠습니다. 진지하게.
와, 이거는, 아, 이거 util로 쳐야 되나?
어, 괜찮아요?
아, 이제? 아, 오늘 여기 지형이 너무 어려워요. 라이가 너무 어려워요.
와!
살려.
아.
어,
죽었어요. Good shot.
와, 진짜 잘 치신다.
Nice on.
올라갔어요? 민지님이 오늘 너무 고생을 <laughs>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Nice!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내려갔다.
아, 내려갔어요?
Good shot! 넘어가. 올라간 것 같은데?
예.
이건 약간 벽을 치는 느낌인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짧게 잡고 오른쪽을 많이 봐.
짧게 잡고 오른쪽을 많이 보고.
응. 네, 오케이. 그 정도 보고.
자, 꺼내기만 하자.
어.
꺼내기만 하자.
Nice!
오.
Nice!
오, nice.
와!
진짜 잘했다. 지금 이게,
두 분, 두 분 덕분입니다. 아, 역시.
어. Nice!
와! 와! 와!
와, nice on!
와!
Good shot!
와.
선생님 덕분입니다.
아니, 아이언 친 중 제일 잘 맞았어, 오늘.
<laughs> 이게 무슨 효과인가요?
아.
세븐 효과.
제가 그럼 전담막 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네.
Nice.
와우.
Nice, 오케이.
오. 와우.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어, 들어가. 아.
와.
와. 아, 좀 셌다. 음.
어, 잘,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좀만 더. 아, 힘이.
아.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오. 에바.
에바입니다.
우와!
아유.
라이가 없다.
오케이.
와.
아.
그, 그래도 괜-,
잘 가셨어요? 형 살짝 오른쪽 가셨죠? 찬스야. 집중.
집중!
집중.
Good shot.
아, 다 골랐다, 다 골.
오.
Nice.
감사합니다.
Good shot! 이거 뭐야?
와, 소리가 좋았다.
우와?
와!
와!
우와! 잠깐만.
진짜 잘 쳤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우드 해냈다, 한 번.
<laughs> 와!
와, 버디 찬스야.
감사합니다.
제일 잘 쳤어, 셋 중에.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버디 펫이야, 버디 펫.
진짜 감사합니다, 쌤. <laughs> 네, 주인 보고 있죠, 주인장?
오.
<laughs> 와.
이야. 어, 니어, 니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일 잘 쳤어. 어, 거리는 좋았어.
와, 나이스인데.
와우.
거리는 마음에 들었어.
어.
거리는 딱.
으.
와.
어...
칠 미터인데 이제 높이가 있으니까.
짧게만 치지 마, 짧게만. 뒤, 뒤에서 연습 스윙 해봐, 연습 스윙. 얼만큼 칠 거야? 딱. 아, 안 돼. 그 뒤, 뒷땅 안 돼, 뒷땅 안 돼.
아, 부드럽게.
아, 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더, 너무 세.
어, 그보다 좀만 더 세게 치세요.
네.
자, 버디 펫.
Nice.
오, 오, 오!
Nice. 와, 오케이. Nice 파.
들어갔어요. Nice par.
오.
음, 한 번만 빼주시면.
Nice par.
나이스 파.
Nice par.
아니, 네.
Nice par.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파.
All par.
와!
오, all par.
와, 나이스.
Nice.
아, 내 올해 형이랑 차.
Good shot.
아, good shot.
자!
제가 더 분발하겠습니다.
Nice.
우와!
자, 파 putt, 넣으면 파 putt.
와!
아!